오늘은 어제 예약해둔 투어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이 버스를 타고 피스테라, 묵시아 또 다른 지역들을 하루 종일 여행하는 그런 버스가 있어요. 가격은 49유로고 숙소에서 보니까 전단지가 있고 숙소에서 예약까지 다 해줬어요. 그래서 편하게 예약할 수 있었고 택시가 지정된 곳까지 숙소 옆으로 와서 택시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놀랐고 한번 오늘 이 버스 타고 재밌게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비가 옵니다. 일기예보상에 오늘 분명히 흐리고 오후에 맑음이었는데 비가 엄청 오네요. 출발하기 전에 우비를 딱 놓고 왔는데 실수였습니다. 여기도 일기예보가 엉망이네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이 투어의 첫 번째 정착지는 이 폰테 마세이라입니다. 상당히 큰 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사이로 오래된 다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좋은 명당 자리에 그렇듯이 낚시하는 아저씨도 계시고요. 이 산티아고를 나오니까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아주 사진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여행하면서 투어버스 타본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우르르 다니는 게 살짝 어색하지만 그래도 서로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 폰테 마세이라라는 이름은 많은 다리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 지역에 많은 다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다리를 걷고 있습니다. 로마의 다리라는 곳인데 여기는 아치가 아래에 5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다리가 잘 지어져서 그런지 지금까지 한 번도 수리하지 않았대요. 만들어진 시기가 13세기라고 하니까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잘 견디고 있습니다.
지금은 두 번째로 무로스라는 작은 어촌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안에서 미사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조용히 성당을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무로스는 작은 어촌마을인데 예전에 여기서 생선을 많이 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마을은 이 화강암으로 지어진 집들이 유명하대요. 보니까 이렇게 커다란 이 돌들로 집들이 지어져 가지고 이 도시는 살짝 해안가로 나와서 보면 예쁘네요. 작은 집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잘 모여 있고 언덕을 따라 집들이 쭉 자리 잡고 있습니다. 빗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이제는 비가 내립니다. <laughs> 해도 떴다 비도 내렸다. 오늘은 그런 날인가 봐요. 이 빗속에 슈퍼를 찾아다니다가 없어서 자판기에 왔습니다. 시간이 주어지면 다양한 모습으로 여행을 즐겨요. 누구는 여기서 차를 마시고, 누구는 바닷가에 가서 바다 구경을 하고, 누구는 자판기를 찾아 비를 맞으며 뛰어다닙니다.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또 각자 여행 모습은 다르니까요. 여기 엄청나게 긴 구조물이 있는데 이게 이름이 오레오라고 합니다. 오레오라는 건 바닥으로부터 상당히 뛰어서 지어놨어요. 그래서 동물로부터도 지키고 또 저 구멍 사이에 통풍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잘 건조시켜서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순례길에서도 제가 많이 봤잖아요. 전 이게 뭔가 했습니다. 이제 <laughs> 알겠습니다. 이 가이드분이 설명해 주길, 이 오레오가 중요한 건 다른 것보다도 이게 곧 돈이기 때문이에요. 예전에는 곡식을 추수하면 이제 영주들에게 바쳤잖아요. 그래서 이 곡식을 많이 추수하는 게 곧 권력이고 힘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오레오를 잘 관리하고 또 여기로부터 세금을 많이 얻어서 또 그걸 가지고 또 세력을 키우고, 이런 하나의 이 연관된 이 체인이 잘 유지되는 게 가장 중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은 이 오레오 관리를 매우 철저하게 했고 중요했다고 합니다. 물론 문화의 차이고 무지함의 결과이긴 하지만 이 곡식 저장 창고를 유골함 보관함 정도로 취급했던 이 지난날의 저를 반성합니다. 생각보다 중요하네요. 그리고 또 나름 생각해서 만든 거고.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에사로 폭포인데 거기까지 이렇게 사람들이 배를 타고 옵니다. <laughs> 여유롭게 천천히 구경하러 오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저런 거 타고 다니면은 어떤 기분일까요? 근데 물 색깔이 맑은 게 아니라 되게 어두워요. 거의 검다시피 할 만큼 그게 특징인 것 같아요. 카약을 타고 정말 바로 앞에까지 갑니다. 이 폭포 높이가 약 100m 정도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가까이 와보니까 상당히 세게 내려오네요. 그리고 저 힘으로 인해서 물방울들이 반대편 산 위로 밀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도 꽤 높아요. 이 폭포도 멋진데 저는 그 반대편 <laughs> 이 풍경이 더 멋진 것 같아요. 이 돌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간간히 나무도 나 있고 또 거기를 흘러내리는 이 강변도 너무 예쁩니다. 물 색깔이 어두워서 더 멋진 것 같아요. 만약에 맑았다고 하면 또 이런 느낌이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여행은 편한 게 좋은가 봐요. <laughs> 만약 여기 고생해서 왔으면 이렇게 이런 감정이 들까요? <laughs> 차 타고 코앞까지 데려다 주니까 이런 여유로움이 생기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피니스테라에 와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건 오징어 요리인데 깔라마리스라는 요리래요. 튀김 같은 것 같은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항구 바로 앞에 식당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0km 표지석 있는 데로 간대요. 갈매기가 생각보다 커요. 얘는 비둘기고 얘는 갈매기인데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이 바다 옆을 따라서 작은 길이 나 있어서 한번 걸어가 봅니다. 우와. 점심 식사 시간을 1시간 반이나 줘요. <laughs> 물론 식사를 천천히 느긋하게 하는 건 좋은데, 아주 느긋하게 주문도 하고 밥도 먹습니다. 저기 바다 건너편에 저 혼자 있는 저 남자가 오늘의 가이드입니다. <laughs> 제가 보니까 점심시간에는 열심히 사람들을 피해 다니고 있어요. 사람들은 없는 데로만 계속. <laughs> 하긴 가이드에게도 휴식 시간은 필요하죠. 피니스테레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옛날에는 땅끝이라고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기 포르투갈 리스본에도 이 호카곳에 가면 거기도 땅끝이잖아요. <laughs> 땅끝이 많아요. 한국에도 땅끝 있고, 땅끝이 가는 곳마다 땅끝이라서 그렇지만 여튼 <laughs> 순례자들에게 땅끝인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 끝에 보면 신발이 있습니다. 순례자들의 신발. 드디어 0km 표지석이 왔습니다. 다행히 파란 하늘이 잠깐 보여주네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기다렸다가 사진 찍었습니다. 옆쪽으로 오니까 확실히 풍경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1장 28 구절을 묵상해 봤습니다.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구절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이 구절을 읽으면 우리는 다 그분께 가면 그분이 다 내 모든 짐, 염려, 걱정을 대신 짊어지고 쉬게 해줄 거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사실 맞죠. 그분이 다 해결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을 보면 너는 나의 멍에를 지고 내게 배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우리 같으면 우리 자식이 아빠 나 힘들어 라고 하면 야, 이리 줘, 이리 줘, 내가 해줄게, 내가 들어줄게, 너 쉬어, 천천히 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 나의 멍에를 베고 나에게 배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하지마 아무것도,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해결해 줄게가 아니라 나의 멍에를 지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조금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 해결해 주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즉, 우리가 정말 짊어져야 할 건 내 멍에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 멍에가 뭘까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소중하게 여기는 것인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소중하게 여기는 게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나에게 집이 될 수도 있고 <laughs> 또는 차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명예가 될 수 있고, 물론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걸 위해 사는 것 같아요. 매달 일해서 벌면 그 월급 가지고 집세 내고, 그리고 또 할부금 내고, 자녀들 학비 내고 <laughs> 이러다 우리의 인생이 다 끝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즉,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멍에는 마음으로는 예수님의 멍에지만 실제로는 세상의 멍에이고 나의 멍에들인 것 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거 하지 마. 이제 정말 참된 멍에를 네가 찾고 매길 원한다. 나에게로 와. 그리고 내가 너에게 허락한 그 멍에를 지고 살길 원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도 늘 그걸 소망하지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늘 그분의 멍에를 짊어지기 위해 소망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저 역시도 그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을 고백합니다. 한쪽 어깨에는 나의 멍에를, 다른 쪽 어깨에는 그분의 멍에를 둘 다 짊어지려고 하니까 더 무거운 것 같아요. <laughs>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어쩌면 더 힘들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힘들게 살잖아요. 근데 그게 잘못됐기 때문에 더 무거운 삶인 것 같습니다. 적어도 한두 개 정도는 내려놓길 원합니다. 전부 다 지금 당장 내려놓는다는 그런 과욕은 부리지 않겠습니다. 불가능할 것 같아요. 연약하고 우둔한 제가 감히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 중에 적어도 한두 개는 내려놓자. 그리고 정말 그분이 내게 허락한 그 멍에를 조금 더 짊어져 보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내 안에 꽁꽁 숨겨놨던 저의 멍에를 발견하고 이번 여행이 끝나면서 내려놓고 한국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가벼워진 공간에 주님의 멍에를 짊어질 공간을 만들어 놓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실 거라고 믿어요. 저의 힘으로는 할 수 없고 오직 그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이 과정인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을 품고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 묵시아입니다. 여기는 파도가 센 게 아니라 살짝 무서울 정도입니다. 바람도 세게 불지만 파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에 한글로도 환영합니다 써져 있네요. <laughs> 성당 뒤에 가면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뭔가를 할 수 있나 봐요. Yes, ready. Wonderful. <laughs> 묵시아에도 0km 표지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성당도 있고요. 여기에 가니까 지금까지 받았던 도장 중에 가장 크고 멋진 <laughs> 도장을 찍어줍니다. 끝났다고 하니까 진짜 멋진 도장을 꺼내서 찍어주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자리가 없는데 그냥 표지에다가 멋지게 도장 찍고 왔습니다. 위에서 내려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파도는 조금 거세지만 그래도 제일 시원하네요. 거의 한 달 가까운 시간 동안에 이 포르투갈과 스페인 여행을 잘했습니다. 감사하게 잘 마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이것이 마지막이 아니길, 또 볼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햄버거를 큰 거 작은 거 두 개를 시켰습니다. 오늘 멀미로 인해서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나마 또 가장 생각나는 버거킹에 왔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일정을 다 마치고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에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오늘 투어 버스를 타고 아주 알차게 보냈습니다. 근데 돌아가는 길에 비가 와서 그런지 집이 그리워서 그런지 쓸쓸하네요. 참 이런 날은 집에서 따뜻한 국물에 밥 먹고 싶은데요. <laughs> 오늘 여정을 다 마치고 숙소에 오는 길에 마음이 허전해서 계속 곰곰이 생각하다가 숙소 주변의 공원에 와서 한참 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뭔가 쓸쓸하고 빠진 것 같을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앞으로 제 남은 여정에 대해서는 아직 마음의 준비를 덜 한 것 같아요. 물론 이것저것 계획을 많이 세우긴 했지만 가장 중요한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사실 내 것이 아닌데 계속 오랫동안 사용하면 이게 마치 내 것인 것처럼 순례길도 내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잠시 빌려서 아름답게 사용하고 돌려줘야 할 건데 너무 오래 <laughs> 내 것처럼 사용하다 보니까 내 것인 줄 알고 착각한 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제 귀하게 사용했으니까 또 그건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고 이제 저는 새로운 여정을 찾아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가 된 것 같고 내일부터 다시 그 여정을 떠나려고 합니다. 이 마음의 준비가 안 됐던 것 같아요. 너무 좋지만 내 것이 아니었는데 내 것처럼 착각하고 <laughs> 한 달여간을 사용했던, 어쩌면 돌려주기 싫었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본래 주인에게 돌려줘야죠. 그동안 참 감사했고 이제 또 새로운 곳, 어쩌면 낯설고 익숙하지 않은 곳으로 떠나게 되는데 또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환경 가운데에서 제가 많은 것을 배우고 터득하고 깨우치리라 기대해 봅니다. 그 마음을 하고 숙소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내일 새롭게 뜨는 태양과 함께 새로운 마음으로 다음 여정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uen camino.